바뀐 개인 전술 이번 전술 너무 재밌어요. 덕분에 즐겜 중이라고. 아, 그래? 재밌죠? 예, 저도 이 전술이 마음에 드네요. 지금.
이게 오지지 얘들아. 이렇게 나가줌으로써 이렇게 딱 중앙으로 딱 들어와 줘봐. 이러면 상대 멘탈 나가지. 방금 봤지? 풀백 올라가 주는 거야 얘들아. 저 후방 대기 걸면 풀백 안 올라가잖아. 방금 봤지? 풀백이 딱 올라가 주는과 동시에 골. 새로운 전술. 내가 봤을 때 4-2-3-1 전술의 신은 나야. 차현우가 아니야. 4-2-3-1 하면 나야. 옵트. 어? 희한하게 하시네. 톡. 톡. 아씨. 아니 뭐 TT로 잘하시네. 야 근데 부잣집 아들내미가 왜 이렇게 안 좋은 팀을 쓰신대? 비에라 슈팅 안 돼. 어차피 안 돼. 아? 아니 잠깐만요. 아니 TT 굴리트 저거 진짜 존나 좋네. 내 거 MC보다 좋아 내가 봤을 때는. 티굴 아이콘이야. 굴리트 누가 만든 거야 진짜. 아 잠깐만. 오 불안한데? 어? 어? 근데 야포스탐은 진짜 내가 계속 써보고 있지만 진짜 좋다 얘들아. 지는 거 아니야? 순경 첫날이라 잘하시는 분들 좀 많긴 한데 지는 건 아닌데. 아씨 ZD 잠깐 가까워줘. 마루대리 신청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신청이 안 된다 뭐 요런 얘기들도. 씨. 제발. 오케이. Good. 이 사람 딱 봐, 슈챔 내가 만나본 것 같은데 몇 번. 와, 치골 저 개, 이씨. 뭐야, 씨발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왜 안 뺏겨? 아니, 잠깐만, 좆되는데? 야, 지겠는데? 아니, 왜 공이 안 뺏겨? 아니, 잠깐만. 자동수비 하향했나 보다. 잠수함 패치 아니야? 저 정도면 자동으로 뺏어줘야 정상인데? 그렇잖아. 아유, 씨발! 아깝다. 아유, 씨발! 바로 때리는 거 안 돼? 회성궁합이라고? 아, 잠깐만, 없어, 없어, 아니다, 이거. 아, 좆됐다. 어? 어? 아니, 씨발, 뭐야, 이거! 아니야. 피파 이거 너무 그 빈부격차 아니야? 부잣집 아들내미만 살아남는 이게 진짜 그거네, 인생이네. 이게 인생이야, 내가 봤을 때는. 애초에 부잣집이랑 출발 그 지점 자체가 다르다고. 어? 이게 인생이야.
아, 방금 뺏어 이것도 뺏겨. 아, 방금도 뒤로 뺏을 수 있었는데 왜 이게 그냥 넘어갈까? 방금? 아, 근데 상대 출챔이래요, 여러분들. 잘하시는, 뭐야? 잘하시는 분이야. 다섯 골이나 쳐먹었네. 됐어, 됐어. 기다려, 기다려. 유족 의미, 엄마, 엄마. 요거다. 으이! 아, 나 싸발. 요거 아닌가? 아, 야, 졌다. 씨발, 3연승 했는데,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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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QZS. 안으로 들어와. 아니, 호우를 왜 해? 미친 코를. 아니, 방금은 뚫었는데 호우를 왜 하냐고. 아니, 갑자기 세레머니를 왜 해? 갑자기 호우를 하네요. 아니, 씨발.